그리고 계속해서 찾아오는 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제가 왜 이제 친양자 얘기를 했냐면 친모 같은 경우 직계 존속이 되는 거잖아요. 직계 존속 같은 경우에는 주민등록 등본 이런 것들을 발급해서 열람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내가 이 사람이 계속 찾아오는 거에 피해서 이사를 가더라도 주민등록 등본 열람해보면은 이 사람 어디로 이사 갔는지 다 확인이 되잖아요. 그래서 열람 제한 신청을 할 수도 있지만 친양자 제도를 일단 만약에 친양자라고 하면 친족관계를 끊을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리고 뭐 만약에 뭐 절차를 진행하는데 시간이 걸린다라든가 이런 상황이라고 하면 열람 제한 신청을 해놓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열람 제한 신청을 할 때 소명 자료를 내야 되는데 그 입증이 쉽지 않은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아동학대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아동보호 전문기관의 장이 발급한 상담사실 확인서, 아니면 피해 쉼터 있잖아요. 그런데 기관장이 발급해준 입수 확인서 이런 것들도 인정을 해주긴 하는데, 그래도 뭐 진단서라든가 경찰관서 소명 자료라든가 이런 것들 좀 보충적으로 제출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증거를 모으라고 말씀드린 게, 혹시 열람 제한부터 일단 신청해야 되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이런 것들도 열람 제한의 어떤 근거 소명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증거를 다 모아 놓으시고 경찰에 신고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